나치 독일의 숨겨진 비밀, 미스터리한 프로젝트와 기밀 작전들. 1935년 나치 독일은 전 세계를 향해 전쟁을 선포하며 번개전쟁으로 불리는 빠른 진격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군사적 승리 뒤에는 알려지지 않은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나치가 과학과 기술에 걸었던 집착은 단순한 군사력을 넘어선 것이었죠. 히틀러는 독일을 세계 최강의 국가로 만들기 위해 과학과 기술에 거대한 자원을 쏟아부었습니다. 나치의 지도부는 새로운 무기 개발과 비밀 프로젝트에 집착했고, 과학은 그들의 전쟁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중 일부는 전설과 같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V2 로켓은 나치가 전 세계에 선보인 치명적인 비밀 무기 중 하나였습니다. 세계 최초의 장거리 탄도 미사일로 런던을 포함한 연합군 도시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로켓은 과학적 혁명이라 불리며 전쟁 이후 우주 탐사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V2 로켓을 개발한 주역 중 하나는 베르너 폰 브라운이었습니다. 그는 전쟁 후 미국으로 건너가 나사의 우주 탐사 계획을 이끄는 핵심 인물이 됩니다. V2 로켓은 단순한 무기가 아닌 인류의 과학 발전에 기여한 역설적인 유산을 남긴 셈이죠. 나치는 전통적인 무기뿐만 아니라 상상을 초월하는 프로젝트도 진행했습니다. 벨크로프트라는 프로젝트는 그 중에서도 가장 미스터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시간 여행, 반중력 비행체 또는 에너지 무기를 개발하려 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많은 역사학자들은 벨크로프트 프로젝트가 과연 실제로 존재했는지, 그리고 그 목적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나치가 전쟁 말기에 다급해지면서 극단적인 과학적 실험에 돌입했다는 설이 많지만 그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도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나치 독일은 또한 원자폭탄 개발을 시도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우라늄 클럽이라 불렸으며 그 목표는 미국보다 먼저 원자폭탄을 개발해 전쟁의 판도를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맨해튼 프로젝트와 달리 나치는 자원 부족과 과학적 실패로 인해 원자폭탄 개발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나치의 원자폭탄 개발이 실패한 이유는 과학기술적인 한계뿐 아니라 전쟁이 길어지며 자원과 인력의 부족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또한 과학자들 중 일부는 프로젝트의 도덕성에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전쟁이 끝을 향해 가자 나치는 마지막 저항을 준비했습니다. 히틀러는 베를린의 지하 벙커에서 마지막 작전들을 지휘하며 연합군의 진격을 막으려 했습니다. 이 벙커에서 나치의 지도부는 그들의 몰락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1945년 4월 30일 히틀러는 베를린 벙커에서 자살하며 그의 통치는 종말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숨긴 기밀과 프로젝트들은 여전히 많은 의문을 남겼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미국과 소련은 나치 독일의 과학자들을 서로 데려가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미국의 페이퍼클립 작전을 통해 베르너 폰 브라운과 같은 과학자들이 미국으로 건너갔고, 소련은 또 다른 과학자들을 확보했습니다. 이 경쟁은 곧 냉전 시기의 우주 개발과 군비 경쟁으로 이어졌습니다. 나치가 남긴 과학적 유산은 전후 세계의 과학 발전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으며 동시에 전쟁의 상처를 남겼습니다. 나치 독일의 기밀 프로젝트들은 단순한 전쟁 도구를 넘어 인류 역사의 깊은 상처와 과학적 발전이라는 복잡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이들은 과학이 인류를 구원할 수도 파괴할 수도 있다는 교훈을 보여줍니다. 과거의 비밀과 미스터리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흥미롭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속에서 평화와 도덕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 모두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